그러니까 어, 광둥에서의 첫 아침.
Good to the morning. 광둥 광저우에서의 첫 아침. 이제 중국의 커피 문화가 좀 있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기계에서 나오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조금 있어. 이제 나이 좀 있으신 분들.
음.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직접 드랍을 하는, 어, 드립, 어, 드랍이래, 씨.
드립커피를 더 좋아하고, 어, 드립이나 뭐 드랍이나 괜찮아.
<laughs> 난 드립 커피를 조금 더 좋아하고,
어, 어. 어, 얘 이거 왜 이래? 여기 날씨가 너무 습하고 더우니까.
날씨가 <laughs> 렌즈가 씨. 아, 날씨가 이 정도입니다.
광저우.
에어컨을 안에 개 뒤지게 빵빵하게 키고 밖에는 이제 습해 죽는.
어. 어. 아, 여기 습도가 진짜 미친 동네.
<laughs> 옷이 안 마르겠다 밖에다 걸어놔서.
어. 어, 뭐 아무튼 커피 얘기하다가 살짝 샜는데.
음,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로 가는 걸 좋아해. 직접.
아,
우리는 솔직히 그냥 커피 아무나 먹잖아.
응, 응.
일반적인 사람들도 이제 콩을 좀 많이 따지는 사람들도 많아.
그치, 그치. 원두를.
어, 약간 차에서 그 찻잎을 많이 따지는 것처럼, 어, 그냥 그 차 문화가 그대로 커피 안에 적용이 된 거지.
아, 찻잎 가리듯이.
그래도 이제 뜨겁게 많이 먹어.
어, 어,
차갑게 먹는 사람들도 많지만 특히 뭐 이 지역은 모르겠어.
어,
그런 것도 많이 즐겨 먹는다.
응, 음.
우리는 무조건 아하잖아. 얼죽아잖아.
차가운 분들이.
얼죽아. 얼어 뒤져도 아하잖아.
여기 팔지도 않는데 우린 찾아서 먹잖아.
어. 근데 이쪽은 워낙 날씨가 덥다 보니까 이런 거 구하기도 좀 쉽지.
음.
그리고 이제 라떼를 좀 많이 먹어.
여기 빼야겠다.
라떼.
왜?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보단 맛 없으니까. 그러니까 한 번씩 먹어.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아.
한 번씩. 요즘 들어 차가운 걸 많이 먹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잘 안 먹었어. 이제 이 길이 이제 시화루라는 길인데 가지각색인 이제 길거리 음식이 많습니다. 여기는. 한번 야무지게 사람도 많죠?
음. 음.
평일 열 시인데도 불구하고.
와, 동네 로컬이다, 로컬. 이게 뭔데? 벌레? 벌레 충자 아니야?
근데 니총은 충이긴 한데 해산물이라는데? 별벌레라는데? 이 별벌레 같은 과래. 이제 다른 또 과인데 이거는 아예 하, 그 번역기에 없어.
음, 중국에서만 먹는 그런 건가 봐.
음, 벌레 요리. 어떻게 보면 해양, 해양, 그 수산벌레지?
확실히,
수산에 있는 벌레.
어, 그렇지, 그렇지.
어.
확실히 다리 달린 거 다 먹는다는 동네다 보니까.
<laughs> 네.
일단 우리가 가는 곳은 어디야?
이 골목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유명한 집. 여기가 보면은 전부 다 웬만해서는 라오츠하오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엄청 오래된 가게들. 적어도 사십 년.
그래서 이제 광저우 이쪽은 정말 많아.
어, 전통적인 맛집.
그러니까 그냥 담배 가게도 오래된 담배 가게일 수도 있고, 뭐 그냥 뭐든지 오래된.
음,
아우, 먹을 거 정말 많다. 어떻게 보면 약간 동남아 느낌인 곳이 강하지 사실.
음. 맞아.
음식도 그렇고 쌀국수도 많이 먹고.
어,
한 삼백칠십삼 미터면 나와.
어, 거의 다 왔네, 이제.
이제 여기가 뭐가 유명하냐면 어, 쌀국수인데 피같이 만들어. 얇게 넓게. 그러니까 홍콩에도 유명한 집이 많아. 근데 이제 홍콩보다는 여기가 좀 더 로컬적인 느낌이 강하지. 그리고 홍콩은 이미 다 프리미엄화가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슐랭에도 알려주고 그런 곳이 너무 많아. 물론 뭐 맛은 비슷비슷해. 이제 줄을 또 서야 될 것 같은 이 느낌. 느지막이 와서 괜찮은 거예요. 여기는 이제 아침 일찍은 다 어르신분들. 점점 젊어짐. <laughs> 길 건너고 바로다. 아, 은근히 머네. 씨. 정말 덥네. 습해. 찐데? <laughs> 세븐일레븐에 있는 에그타르트 퀄리티 보소. 야야야.
우리 에그타르트 맛집도 가기로 하자, 그냥.
어, 가야지. 정말 유명한 데는 줄을 미친 듯이 서야 돼요.
어, 어.
그래서 이 동네에서 제일 유명한 집. 또 어제 봐놨기 때문에 밥을 먹고 한번 가봅시다. 여기, 여기.
저기.
어, 여기. 아, 要排队吗？要排队吗？哦，好。那票，两个人，好吧。蜜汁牛腩珍珠粉，
牛腩米粉大份小份的，
呃，小份一个，然后呢，两个人。
还有呢？几个人呢？两个人一起都可以的，没事的。
那要怎么吃啊？还需要点什么？
我说你两个人一样都可以的，没事的。牛腩最好吃啊，一个牛腩河粉，一个牛腩米粉的，好不好？
啊，嗯，好，就这样，好的。嗯，好的，
牛腩最好了，你们拿来。
好的，好的。然后拿进去吃就行了。
对的。
嗯，好的。그래서 여기서 주문을 하고 여기서 대기를 한 다음에 要给那个阿姨看吗？
어, 어.
还是要？
要啊，你排队吗？
어, 줄을 서고 여기서 아줌마한테 보여준 다음에 아줌마가 그 자리에서 해주는 거야. 이건 내가 찾아봐야겠다. 이거 무슨 고기지? Brisket.
Brisket, 아, 양지머리? 양, 양지, 양지.
양지머리야? 양지야?
어, 차돌 양지.
어. 이쪽에 있는 그런 거를 해서 어떻게 보면 면집이고, 그리고 딱 그냥 저렇게도 풀, 저렇게도 먹어.
아,
그리고 위에 떡 같은, 그러니까 면을 떡같이 만들어가지고 저런 형태인 면도 있고, 이것도 있고, 河粉도 있고.
어.
河粉은 이제 넓은 면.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게 河粉이지. 어, 어.
쌀국수면 같은 거?
我直接坐过去啊。
这里排队啊，你这个餐你排队啊。
嗯，排队。嗯，好的。
这个珍珠粉叫号码。
메뉴 변경을 하나 했어.
뭐?
저거를 한번 먹어보려고.
어, 어, 어.
저것도 면이긴 한데 식감이 아예 좀 다를 거야.
어. 위생은 높은 등급을 못 받았네.
이거 하나는 여기다 놓으면 돼.
여기? 나이스.
가져다 준다 했어. 뭐랄까, 우육면? 지금은 우육면의 일종이지만,
이게 면이야?
어, 진주면이라고 하는데, 진주편.
똑같이 생겼다.
어떻게 보면 갈비찜이지. 이건 찜을, 찜, 한번 찐 거야.
칠.
먹어보겠습니다. 소고기 한 조각부터. 싫어할 수가 없는 맛. 남녀노소.
음.
한 번쯤 먹어본 맛. 이제 이 찜. 얘 있는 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식감이 너무 궁금하다. 지금 보면은 돌돌돌 말려 있어서 식감을 포커싱이 되면 쌀국수를 더 두껍게 해서 돌돌돌 만 맛.
음. 그러네.
그냥 한마디로 떡인데? 근데 국수에 조금 더 가까운.
설명할. 음, 떡보다는
어. 쫄깃쫄깃이보다는 그냥
돌돌 말려있는. 그러네. 쫄깃쫄깃한 느낌은 아니네.
음, 면이다 보니까 이 면이 쫄깃쫄깃하다 볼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식감이 조금 특이하다. 그래도
어.
맛은 있다.
음.
이거 한 입 베어물면 안에 이게
그냥 진짜 돌돌 말아놓은 듯한 그런 느낌.
재밌는 식감이다.
음.
떡과 면의 그 사이.
여기는 밥 대신에 이 쌀국수면 만 거를 먹는 건가 보네.
응?
밥 대신에 이 쌀국수 면을 말아서 먹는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왜소해. 내몽골이나 이제 동북, 동북 쪽에 사시는 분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 거기는 만통으로 먹어.
그러네. 체격 자체가 조금.
그래서 달달하다.
음.
음식 전체가. 약간 궁중 떡볶이와 갈비찜 사이? 막 엄청 우리한테는 막 처음 먹는 그런 맛은 아니야. 참신한 맛은 아니지만 맛있는 맛이다. 정말 안전빵인 맛이다. 한 그릇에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정도. 그리고 약간 센터에 있는 이 국물 먹으면 약간 중약재. 어, 근데 많이 안 들어간다, 확실히.
확실히 좀 많이 달긴 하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살이 찔 수가 없네.
안 먹게 돼.
이제 여기가 쩐쩐이라는 그 진진, 한국으로 치면 진주 진짜. 광저우에서 유명한 그런 쌀국수 요리로, 사실 이제 쌀국수의 형태를 정말 다양하게 만드는 거예요. 뭐 이렇게 돌돌 마는 것도 있고, 넓은 면도 있고, 얇은 그냥 우동면 같이 얇은 쌀국수 면도 있고, 만두피처럼 이렇게 썰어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아, 그래.
이 가게는 그래도 이게 제일 유명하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뭐 광저우에서 약간 그래도 그냥 쌀국수라고 생각하면 돼.
어, 갈비찜 쌀국수.
근데 이제 중국, 중국식 갈비찜 쌀국수, 동남아랑 또 많이 다른 진진 쌀국수, 쌀국수 집이었습니다.
맞아.
끝.
이제 사실 하나 더 먹어야 되긴 하는데 뭐 언젠가 먹지 않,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해.
뭐?
진짜 얇고 넓게 많이 쌀국수를 쳐가지고 요만하게 해서 위에 간장 넣고 이렇게 먹는. 얇고 넓게 동그랗진 않아.
아, 그래?
그냥 종이 한 장처럼.
아,
한 요 정도 두께.
라이스 페이퍼 느낌으로?
어. 근데 그게 완전 쌀국수라는.
그렇게